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5.1 패치 일정을 정리했으며 5.1 패치는 4월 11일부터 6월 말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패치 일정은 해외 유출러이신 차우진님과 정보 공유를 해주시는 명필 자연님의 댓글을 참고했고 해외 정보이기 때문에 패치 일정이 하루 정도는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4월 28일 명필 시리즈가 출시됩니다. 붓, 먹, 공이 벼루에서 영감을 받은 스킨들이며 명필 시리즈에는 야스오, 자야, 트린다미어, 잔나, 자르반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5월 8일 비에고가 출시됩니다. 이때 wild rift 독점 스킨인 아케이드 비에고가 나오고 아케이드 시리즈로는 케이틀린과 헤카림도 함께 포함이 됩니다. 5월 24일에는 크로마 전파단 스킨이 출시가 되는데요. 여기에는 코르키, 제리, 그라가스 그리고 브랜드가 포함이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6월 7일은 용술사 시리즈가 출시되는데요. 세트, 리신, 쓰레쉬, 카르마 여기에 볼리베어까지 용술사 시리즈에 포함이 되고 서풍용 마스터의 스페셜 에디션도 6월 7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신규 챔피언인 마오카이는 6월 14일에 출시가 되는데요. 이때 신규 와일드 패스와 이터널 쉔도 추가됩니다. 그 다음 6월 21일에는 불멸의 영웅 시리즈가 출시됩니다. 여기에는 케일, 탈론, 제드, 쉬바나가 포함이 되며 wild rift 독점 스킨인 프레스티지 나미까지 출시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날짜들은 예정일이기 때문에 조금씩 틀릴 수가 있지만 어느 정도 참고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건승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